자, 오랜만에 사무실 왔습니다. 오늘 간판 다는 날인데요. 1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간판 달고 있네. 가볼게요. 가볼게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아이고, 1시에 오시기로 했는데 지금 12시 40분인데 벌써 왔네. 원래 필리핀 분들이 좀 시간 늦는데 한국 사장님이라서 그런지 좀 일찍 오신 것 같아요. 아, 어때요? 제가 좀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쁜가요? 눈에 잘 띄나요? 너무 좀 그런가? 간판 어떻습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예쁩니까? 어때요? 유튜브에서 많이 본 글자체죠? 유튜브 썸네일 이렇게 제목에 제가 항상 쓰는 글씨체인데 이 간판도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사무실이 얼마큼 좀 나아졌나요 지금? 오, 깨끗해졌죠 지금. 페인트 싹 칠해가지고 보세요. 지금 이게 책상도 놨고요. 요 앞에다가 안내 데스크도 이렇게 놓을 겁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달았고요. 요쪽에다가 이제 소파도 놓고 정수기도 놓고 뭐 이렇게 저렇게 좀 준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조금 멀리서 보니까 아유, 이렇게 간판이 이뻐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가슴이 조금 거시기 합니다. 지금 울컥거리는 게 뭉클한 게 아유, 좀 기분이 좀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에 이렇게 또 사무실도 얻고 이렇게 간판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자랑 하나만 할게요. 제가 전에 그 사랑엄마가 풀빌라 4월 1일부터 운영한다고 영상 올린 적 있죠? 4월달 예약이 이미 다 끝났습니다. 시작도 하기 전에 지금 어마어마하게 인기가 많습니다. 우리 사랑엄마 풀빌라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지금 건물주 사장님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 건물주 사장님께서 은근히 방송을 즐기세요. 지금 간판 하는 거 좀 자랑 좀 해야겠습니다. 계시나? 까꿍. <laughs> 사장님 안녕하세요. 빨리 와보세요. 빨리 와보세요. 잠깐 뭐 보여줄 게 있어요. 빨리 빨리 빨리. 네, 네, 빨리 이게 중요해. 빨리 와주세요. 이제 저희 사무실 한번 가봐 주세요. 건물이 어때요?
빵빵하네.
괜찮아요? 진짜로 어때요?
아, 멋있네.
저게 저 유튜브 제가 제목에 쓰는 글씨체예요. 그래서 저 시청자님들은 딱 보면 알 거예요. 전지.
아주 잘 만들었어.
진짜로? 진짜 괜찮죠? 눈에 확 띄죠?
눈에 확 들어오네.
저거 보고 또 많은 분들이 와서 건물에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사랑 아빠 때문에 좀 잘 풀렸으면 좋겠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전에 방송 나오셨는데 연락이 엄청 많이 오셨다고 막 자랑하시더라고요, 사장님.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직원 아저씨도 그냥 장난꾸러기 아저씨도 그냥 하루 종일 장난 맞추 진짜. <laughs> 어때요? 깔끔하게 다 마무리됐죠? 자, 이제 우리 사랑아빠 부킹센터 대박 날 일만 남았습니다. 따라나! 우리 강아지들 어디가?
SM.
SM 가요?
뭐야?
소망이 어디 가요?
SM.
이거 얼굴에 이게 뭐야 이게요? 왜 이렇게 스크래치야 이게 뭐야? 아, 모기한테 물렸다고 긁다가 또 상처 났나 보네.
어? Baby chicken patay야? 그 병아리 하나 죽었지. 아이고, 우리 병아리 진짜. 전에 그 처갓집에서 사왔던 병아리 두 마리 중에서 한 마리가 아유 죽었어요 진짜. 한 마리만 남았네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물 엎질렀네. 제가 이래서 동물 뭐 멍멍이라든가 고양이 못 키웁니다. 헤어질 때 너무 속상해서. 어? 에이. 이거 어디야? 아, 여기 병아리 하나 죽은 거 이거 사랑이하고 소망이가 여기다 묻어줬어요. 아유, 진짜 이렇게 사람이든 동물이든 죽어서 떠나보내면 진짜 속이 많이 상하죠.
아빠,
나중에는 이제 병아리 멍멍이 이런 거 사면 안 돼. 이제 아빠 싫어. 그런 거 안 할 거야. 안 돼. 토끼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사지 마 이제.
아빠 if rabbit did not patay.
아니, 다 죽어. 어차피 다 죽게 돼 있어. 자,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어요? 어디 가요 오늘? SM이요? 자, 우리 SM 가겠습니다. 어휴, 우리 제리 선글라스 끼고 아주 멋있게 하고 왔네 그냥. 오늘 어디 가시는지 이렇게 또 멋을 내고 오셨습니까?
아빠 bicycle 조심해.
<laughs> 사랑아 소망아, 아빠 오피스 좀 보고 가자. 아빠 간판한 거 있다. 그거 보러 가자.
어디가?
여기 아빠 사무실 아까 봐봐. 이거 못 봤지 사랑이? 아빠 간판한 거 봐봐. 저기 봐봐. 와, 사랑 아빠 복귀 다녔다. 봐봐. 와. <laughs> 자, 온 김에 사무실 잠깐 보고 갈게요. 어이구, 다 해놨네 제리가. 어이구, 어이구, 제리가 다 앞에 입구까지 해놨습니다. 야, 이 안내 데스크까지 싹, 보드판도 싹 준비되어 있고. 이제 오늘 SM 가서 저희 의자 살 거예요. 의자하고 사무실 용품 좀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에 와, 인터넷도 돼요. 이제 인터넷도 이거 어제 인터넷 설치했습니다. 인터넷도 됩니다 이제. 자, 이제 일할 수 있는 여건은 다 준비가 됐어요. 여기 이제 블라인드 할 건데요. 저 앞가게에서 블라인드 팔더라고요. 그래서 블라인드는 저 이웃집 이용해서 살 겁니다. 제가 제목에 클락에서 제일 잘 나가는 여행사라고 했는데요. 진짜 제일 잘 나갑니다 지금. <laughs> 여행사가 지금 별로 없고 제가 3월, 4월, 5월 손님이 제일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목 썸네일을 뭐 낚시했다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로 제가 클락에서 제일 잘 나가는 여행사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왜냐? 여행사가 지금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laughs> 너무너무 오랜만에 가족들과 함께 오는 SM 쇼핑몰입니다. 아, 너무너무 오랜만이에요 애들하고 오는 게. 같이 가자, 같이 가. 그냥 빨리 가려고 난리네 그냥. 어?
Chair first. 의자 먼저 보러 가도록 할게요. 소망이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소망이가. 그거 조심해, 소망아. 조심. 잘해야 된다고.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여기에 극장이 있었는데 지금 극장이 없어졌나 봐요. 망했나 보네. 야, 이 영화를 어디서 봐야 되지 그러면은? 어? 여기도 없어졌어요. 야, 극장이 다 망했나 봐요. <laughs> 코로나 때문에 극장 망했습니다. <laughs> 소망아, 아빠도 같이 가. 너 빨리빨리 가지 말고 이놈들아. 요건 얼마쯤이나 하지? Magkano this one?
379, sir.
아, 한 10,000원 정도 합니다. 뭐가 빨리빨리? 아이고, 그냥 놀이터 가자고 난리네. 알았어. 좀 이거 먼저 사고 빨리. 알았어, 애기야. 어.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야, 그거 안 되지. 사무실에 쓰는 거를. 이것도 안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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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How much this one?
3,000, sir.
3,000? 한 75,000원쯤. 요거는 5,000 페소니까 120,000원쯤 합니다. 요게 조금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 한국 가구점 가서 좀 가격 좀 비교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저기 좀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가격만 좀 살펴보고 한국 가구점이랑 좀 비교해 가지고 결정하도록 할게요. 뭐 또 뭐 살까? 또 딴 데 한번 보자. 아이고, 야, 속옷. 아유, 엄마 속옷이다. 아이고, 남자스러워. 아이고, 남자스러워. 이제 우리 제리가 아주 관심 있게 보는데 이게 뭔가 했더만 오토바이 탈 때 그 장갑인가 봐요. 이제 하나 사주려고요. Magkano 이런 거? 아, 7,000원쯤 해요. 7,000원쯤. 하나 사세요. 제가 사겠습니다.
Okay, this now.
아니야. 두 개만 사자. 달라와. 두 개만 사. 두 개만. 노트는. 이거 사야지, 액자.
You don't know size. Size also. You know? Wala.
그러네.
Oh, you don't know size.
아이고, 지금 그 허가증을 걸어놔야 되는데 허가증 크기를 정확히 모르겠네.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와야 될 것 같습니다.
Cash voucher도 좀 사야 될 것 같고, 너무 큰 거 말고 요 정도 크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볼펜은 동화 볼펜 써야죠. 동화 볼펜. 배고프다고 난리 법석 그냥 밥 먹자고. <laughs> 아유 참, 요거 조금 사는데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오늘 한꺼번에 다 사기 힘들 것 같고 급한 것만 먼저 좀 사봤습니다. 나중에 하나하나씩 더 준비해야겠죠. SM몰 온 김에 음료수 냉장고 좀 살짝 보러 왔습니다. 22,000페소니까 한 55만원 정도 하는 거예요. 중고로 살려고 했는데 아우, 중고 나온 게 없습니다. 새 거로 사야 될 것 같아요. 이 배달비가 한 25,000원쯤 합니다. 지금 1,000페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배달 원래 그냥 해주면 안 되는 건가? <laughs> 세일하나 본데요. 어휴, 요 조그만 거는 어머 싸다. 한 3만원 정도 하고. 일단 들어가서 한번 물어나 봐야겠다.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냈습니까?
예, 예,
이거 손인사. 아, 저 사무실 의자 좀 사야 돼서. 싸고 좋은 거 없는데 싸고 좋은 걸로.
싸고 좋은 걸로 참 힘들게 또 만드시네.
<laughs> 네네. 하여튼 몇 가지 좀 볼게요, 사장님.
여기 지금 일단 지금 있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가격을 이야기를 이거 지금
네. 가격 이야기 안 해도 괜찮습니다. <laughs> 네.
요거하고 요거
아니, 뒤에 것도 다 파는 거예요?
네, 뒤에 전부 다 이거 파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제가 좀 보고 가겠습니다, 사장님.
예, 예, 그러세요.
아, 이런 게 1,800페소요? 오, 이게 아까 SM 가니까 3,000페소, 4,000페소 하더라고. 여기가 더 싸네.
예. 원래는 3,000원 넘는 거지.
오, 여기서. 그니까, 아, 세일하나 보구나. 가격 좋습니다. 저는 한국 가구점이라서 더 비쌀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싸네. <laughs> 아, 그렇구나.
지금 싸게 팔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게 화이팅 대박 나세요 하면 화이팅 하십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바로크 가구인가요?
예, 바로 그거예요.
자, 바로크 가구 대박 나세요.
화이팅!
<laughs> 잘하시는데요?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